뒤로 올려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열어봐 드릴게요.
네. <laughs>
아, 4등 물티슈.
딱 필요한 것만 사고 집으로 갑니다. 지금 기가 다 빨렸기 때문에 이게 사람 반 강아지 반이기 때문에 그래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원래 먹이는 알러지 사료를 잘 구입했다. 쿠팡이랑 네이버보다 더 싸게 샀다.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주말이라 유통기한도 넉넉하지 않아도 금방 먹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잘 샀다.
아, 맞아. 나도 브이로그 찍으려고 그랬는데.
위치되어 있습니다. 한방구 준비되는 대로 바로 준비드릴 예정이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부먹과 소스 순서대로 나와 있고요. 그라인더 제품 중에 소스 같은 경우에는 소금, 후추, 산초 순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금, 후추, 산초 같은 경우에는 눌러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맛있다.
폰즈 소스 같은 경우에는
밥에다가? 아니 따로? 고 카페 갔다가 시아주 행사에 왔습니다. 도산점에 왔어요. 오늘 시아주 착장이거든요. 귀엽다. 감사합니다. 쿠키 가져갈 거예요. 오늘 상의가 상의, 제 상의, 얘 상의. 상의가 시아주 착장이에요. 오늘
재미없는 말 한 것 같은데.
<laughs> 가방을 아예 들지 말래? 아니면은 진짜로?
시아주 쇼룸 갔다가 각자 이제 각자의 목적지로. 셋 다 목적지가 달라.
달라. 김동호 씨의 공연을 보러 갑니다.
얘는요?
저요.
친구 만날라 했는데 귀찮아서 집 갑니다.
저는 그냥 집 가요.
근데 어디서부터 오는지 아예 모르겠어.
뭐가? 지갑? 왜 내 친구들은 맨날 이럴까?
밥집도 카페도 없어.
밥집에도 없지. 왜냐면 거기에서 너가 꺼낸 적이 없는데. 밥집이랑 카페.
그럼 언니 차야. 언니 차 아니면 언니 차.
일단 가봐.
저번에는 김아영, 오늘은 배지혜, 다음엔 또 김아영, 그 다음 또 배지혜.
김동호 막공 화이팅.
김동호 화이팅!
이건 빵지에 들어갈 거예요?
좋아 좋아. 빵지에도 화이팅!
뭐 하고 오셨어요?
오늘 러닝하고 열심히 러닝하고
뭐 먹었어요 오늘?
토마토 주스 한 잔 마셨습니다.
그렇군요.
너무
저 내일부터 스위치 오네요.
아, 그래요?
네. 안녕. 화이팅.
저걸 갖다 놨어요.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점심 나.
카메라가 있으면 V를 해야 되는 성격이라.
오랜만이시네요, 정말.
아, 나 굳어버려.
이건 참고로 빵 먹는 배지거든요.
그거야?
네.
아, 너무 좋다.
그래서 오늘 저랑 썸네일 같이 찍어주셔야 돼요. <laughs> 군대 갔다 오시니까 어때요?
네. 군대 갔다 오니까요.
네.
너무 편해요.
오.
신기하고.
오.
아, 이제 내가 어디 갈 데가 없다. <laughs> 좋습니다.
그래서 감각을 넓히자라고 얘기한 건 로우로 가면 갈수록 더 무빙이 많아지셔야지 사실 나오는 건.
안녕하세요. 빵 먹다 아니지?
아니. 그거 너무
지나가 빈손으로 와 하니까 바로 그냥 빈손으로 와버리잖아.
지금 못 살았어요. 성격이 저렇게 못한가?
가만히 있어 지금.
아니.
아, 먹고 싶어.
근데 나 진짜 오래됐어.
마라샹궈 먹은 지?
마라 자체가.
나는 그렇게 기억은 안 나는데 근데 한 달은 안 됐을 거야. 아, 너무 먹고 싶어.
조명이 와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조명이 와야 될 것 같고.
어디가? 어디가?
나 통금 있어가지고.
진짜?
엄마한테 혼나. 늦었어.
불쌍해.
걱정하셔. 나 어디 납치될까봐.
진짜 불쌍해. 잘 가.
셀카 찍는 거 연습 좀 하고.
알았어.
셀카 찍는 거 보여줘도 돼?
어.
너 어차피 모자이크 할 거잖아.
어.
잘 가는 거야? 네.
이거 빵 먹는 배지에 올릴게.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빵 먹는 애.
예.
빵 먹는 애 구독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어? 이거 그릇이 우리 거래. 잠깐만.
저는 기다릴 겁니다. 왜냐면 그것이 의리이고 오랜만에 만나는데.
그러니까.
끝까지 촬영을 응원할 거예요.
멋있다. 역시 선생님은 다르다. 역시 멋진 선생님은 달라. 부끄러워하네.
좀 부끄러운데.